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들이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다 같이 해봐요. Hello everyone, good to see you again. 안녕하세요. 영어의 방의 봄바람 봄입니다. 신나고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좋습니다. 오늘따라 영포생 살리기 수업이 얼마나 하고 싶었는지 모르고요. 빨리 우리 학생들을 만나서 수업하고 싶다, 얼른 강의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들 저와 같은 마음이시겠죠?
네!
와우, 좋습니다. 오늘도 엄청 신나고 재밌는 내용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대표 영포생 학생들과 인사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따라 목소리도 힘이 있고 좋습니다. 숙제, 복습, 예습 다들 잘하셨죠?
네.
좋습니다. 제가 정철영어TV 홈페이지 시청자 게시판에 매일매일 들어가 보는데요. 우리 대표 학생 여러분들도 시청 소감도 남기시고 인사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아주 아주 잘하셨습니다. 더욱 전국, 해외에 계신 영포생분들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늘 노력하고 깨어 계셔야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문장들을 복습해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죠. Are you ready?
Yeah.
Yes.
Okay, let's begin. 자, 토마토 그림을 보면서 우리 갔었죠. 그것은 빨갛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It is red.
그렇죠. It is red.
It is red.
아하, 그것은 둥굽니다.
It is round.
오케이. It is round.
It is round.
그것은 신선합니다.
It is fresh.
오케이. It is fresh.
It is fresh.
와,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그림이 뭐였냐면 예쁜 흰색 강아지가 나왔었죠. 그것은 하얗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It is white.
어허, 그것은 부드러워요.
It is soft.
그것은 귀엽습니다.
It is cute.
오케이, it is cute.
It is cute.
오케이. 자, 그런데 그 다음 그림은 뭐였냐면 노란색 튤립이 세 송이가 있었어요. 즉, 그것이 아니라 주어가 그것들은 해야겠죠. 그것들은 노랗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They are yellow.
Very good. They are yellow.
They are yellow.
그것들은 젖었습니다.
They are wet.
오케이. 그것들은 아름답습니다.
They are beautiful.
They are beautiful.
They are beautiful.
오케이. 그것들은 분홍색입니다. 자, 뭘 보고 그랬냐면 외하 어쩌고 하는 과자들이 여러 개 있었어요. 그죠? 그것들은 분홍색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They are pink.
오케이, 그것들은 네모났습니다.
They are square.
아하, 그것들은 달콤합니다.
They are sweet.
오케이, they are sweet.
They are sweet.
Wow, perfect. 정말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런 분위기를 몰아몰아서 영포생 살리기 체조하고 바로 오늘 레슨으로 쏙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start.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Lesson 32. I am Korean.
나는 한국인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더욱 알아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는데요. 갑자기 무슨 말이냐고요? 오늘 레슨 제목을 조금 전 원어민 선생님과 제 목소리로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나는 한국인입니다. 즉 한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름은 누구누구고요. 무엇 무엇을 좋아하고요. 혹은 가지고 있습니다. 등등등해서 가장 기본적인 자기소개를 하는 문장들과 표현들을 배워볼까 합니다. 이번 레슨이 끝날 때쯤엔 자기소개는 아마 영어로 아주 fluent하게, 유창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와우, 재밌겠죠?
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드릴 1 보세요. 나는 입니다. 자, I랑 짝꿍이었던 비동사 기억나시죠? 자, 기억을 더듬으셔서 말씀해 보세요. 나는 입니다.
I
am. 오케이, 내가 누구냐면 제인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Jane.
오케이, 붙여서
I am Jane.
제인이 아니고요. 자, 따라합시다. Ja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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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Jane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I am Jane.
I am Jane.
I am Jane.
I am Jane.
자, 나는입니다.
I am Korean.
자, 한국인의 그렇죠, Korean.
Korean.
우리가 예전에 레슨 1, 2, 3쯤에 한국어 해서 Korean 배웠죠.
네.
Korean이 또 다른 뜻으로는 한국 사람도 되는 거예요. 자, 따라합시다. I am Korean.
I am Korean.
I am Korean.
I am Korean.
자, 이번에는 나는 좋아합니다. 어떻게 해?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오케이, I like.
I like
무엇을 좋아하냐면 영화들을 그렇죠.
movies.
붙여서
I like movies.
I like movies.
I like movies.
나는 제인입니다.
I am Jane.
나는 한국 사람이고요.
I am Korean.
나는 영화들을 좋아합니다.
I like movies.
I like movies.
I like movies.
언제나 주어, 동사, 알파. 요거 강조하셔야 돼요. 삼박자. I like movies.
I like movies.
나는 한국 사람이에요.
I like Korean.
나는 제인입니다.
I am Jane.
I am Jane.
I am Jane.
정신 차리세요. 나는 영화들을 좋아합니다.
I like movies.
나는 한국 사람이에요.
I am Korean.
잘하셨어요. 써보겠습니다. I am Jane.
I am Korean. I like
오케이. 자, 제인이라고 생각하고 한국 사람입니다. 영화들을 좋아합니다. 해서 이번에는요, 남학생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나는 스티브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I am Steve.
그렇죠. I am Steve.
I am Steve.
입 크게 벌리고 박자 맞추세요. I am Steve.
I am Steve.
오케이. 나는 입니다.
I am.
자, 내가 누구냐면 미국 사람의 그렇지.
Ameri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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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눈 뜨고 입 크게 벌리고 한번 박자 맞춰보세요. Ameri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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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American.
I am American.
I am American.
I am American.
오케이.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자, 누굴 가지고 있냐면 딸 하나를 그렇죠.
a daughter.
붙여서
I have a daughter.
자, 즉 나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죠. I have a daughter.
I have a daughter.
I have a daughter.
I have a daughter.
나는 스티브예요.
I am Steve.
나는 미국 사람이고요.
I am American.
나는 딸이 하나 있어요.
I have a daughter.
I have a daughter.
I have a daughter.
나 미국 사람입니다.
I am American.
난 스티브예요.
I am Steve.
미국 사람이고요.
I am American.
I am American.
I am American.
American이 아니라 American. 따라합시다. American.
American.
I am American.
I am American.
오케이, 나는 딸이 하나 있어요.
I have a daughter.
Perfect. 써보겠습니다. 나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I have a daughter.
나는 영화들을 좋아해요.
I like movies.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문장들이 나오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되죠?
네.
이게 바로 우리 학습의 효과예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가봅시다. 이번에는 에이미예요.
나는 에이미입니다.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I am Amy.
그렇죠. I am Amy.
I am Amy.
자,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무엇을 좋아하냐면 골프를 좋아한대요.
Golf.
그렇죠. 따라합시다. Golf.
Golf.
입 크게 golf.
Golf.
I like golf.
I like golf.
I like golf.
I like golf.
오케이. 나는 요리합니다.
I cook
어떻게 요리하냐면 잘.
well.
오케이. 붙여서.
I cook well.
Very good. I cook well.
I cook well.
I cook well.
I cook well.
나는 에이미예요.
I am Amy.
나는 골프를 좋아하고요.
I like golf.
나는 요리를 잘합니다.
I cook well.
Very good. I cook well.
I cook well.
나는 골프를 좋아해요.
I like golf.
나는 요리를 잘해요.
I cook well.
Excellent. 써보겠습니다.
I am
Amy.
I like
Golf.
golf. I cook well.
Very good. Okay, you did very well. 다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드릴로 가보는데, 어어. 교재 딱 보니까요. 자, 피디님, 요 드릴 4 좀 띄워주세요. 어떻게 돼 있어요? 이번에는 나의 이야기를
있어요.
적어보세요.
적어보세요. 아하, 이번에는요. 빈칸이 있는데 내 얘기를 적어서 돌아가면서 말해볼 거예요. 자, 제가 먼저 적어왔으니까 한번 말해볼게요. I am Bomi. I am Korean. I have a son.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돌아가면서 한번 말해볼게요. 누가 먼저 할까요? 누구 먼저? 아니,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얌전을.
저요.
오케이, 자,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나는 밥입니다.
No, no, no. Only English, not Korean.
Only English? Yes. I am Bob.
오케이.
I like travel.
어허.
I drive well.
오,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런데 I like 했을 때는 여행을 좋아한다라고 한 거잖아요. 근데 travel 자체가 I like 할 때 그냥 travel만 하면 안 되고 중간 징검다리가 필요해요. I like to travel. To를 넣어야 돼요. 왜 그런지는 우리가 조금만 지나면 배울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원하는 사람한테 마이크를 넘겨보세요.
마리.
I am Marie. I like study English and computer. I have a so cute granddaughter.
오케이, very good. 와, 뭐가 꾸민 말이 되게 많았어요. 마찬가지로 I like study English만 하면 안 되고 I like. 왜냐면 study가 동사잖아요. 근데 like도 동사예요. 근데 동사끼리 충돌해버리면 큰일 나요. 그래서 그럴 때 징검다리로 I like to study 이렇게 하시면 돼요.
Yes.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누구한테 넘길까요? 오케이.
Okay. I am Ken. I like sports.
오케이.
I sing well.
I sing well or I sing well.
I sing well.
아, perfect. 잘하셨습니다. And last, 지니.
I am Ginny. I like tennis. I have a daughter.
Wow, excellent. 와, 잘하셨어요. 자, 그럼 마이크를 저에게 다시 주시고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청자분들도 돌아가면서 가족과 친구와 함께 말씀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말했던 문장들의 뿌리를 팍팍 내리는 시간 다 같이 외쳐볼까요? Let's
Write!
Right. 네, 이번 시간은 write 시간입니다. 밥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너무 앵커 같으세요.
앵커 할까요? 네. 자, 영어의 뿌리를 팍팍. 주어, 동사, 알파. 다 같이 주어, 동사, 알파. 항상 이거를 기억하시면서 문장을 쓰셔야겠죠. 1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나는 입니다. 내가 누구냐면 한국 사람의. 자, 문장으로 말해볼까요? 시작. I am Korean. Very good. 자, number 2부터 8까지 얼른 해보세요. You go.
I am Steve. I like movies. I am American. I cook well. I have daughter. I like golf. I am Amy.
Okay. Time's up. And number 2. 자, 같이 가볼게요. 나는 입니다. 내가 누구냐면 스티브래요. 자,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시작. I am Steve. Very good. Number 3. 나는 좋아합니다. 무엇을? 영화들을. 시작.
I like movies.
Okay, movies. How does it spell? Movies. Very nice. And number 4. 나는 미국 사람입니다. 자, 누가 해볼까요? 미국 사람 같이 생긴 Ken?
I am American.
Excellent. 지금 보니까 한국 사람 같네요. 다시 한번 시작. I am American. Okay, number 5. 나는 요리를 합니다. 어떻게? 잘. 요리를 가장 잘할 것 같은 우리 마리.
I cook well.
Wow, beautiful. Together.
I cook well.
And number six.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를? 딸 한 명을. 자, 딸 있는 우리 지니가 해볼까요? 시작.
I have a daughter.
Okay, together.
I
have a daughter. 한 명이니까 daughter 앞에 뭐 붙여야 돼요?
어.
A. 그쵸? 기억하셔야 됩니다. And number seven. 나는 좋아합니다. 무엇을? 골프를. 자, 우리 바비 해볼까요?
I like golf.
아하, together.
I like golf.
자, like의 L 사운드와 예를 들어 뭐 round 할 때 R 사운드는 발음 자체가 틀리죠. 따라합시다. Like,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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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golf.
I like golf.
Okay, perfect. 마지막. 나는 에이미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I am Amy.
와우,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스펠링도 헷갈리는 것이 별로 없이 아주 완벽하게 잘 해내시네요. 우리 학생들의 영어 발전 오늘따라 팍팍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될 때까지 굉장히 아주 아주 신나게 말해보는 시간, Let's Talk!
Let's talk.
자, 교재 169쪽 Let's Talk입니다. 오늘은 자기소개를 다른 사람에게 직접 해보는 건데요. 사실 원래 activity는 외국인을 만나서 내 소개를 해보는 건데 오늘은 연습으로 우리 학생들끼리 서로 서로 자기소개를 영어로 해보는 걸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자기소개 꼭 영어로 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먼저 표를 채워보시고 talk room으로 가서 대화 나눠보도록 하죠. 자, 표를 한번 봐주세요. 우리 학생들도 봐주세요. 보니까 스티브하고 로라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리고 가족관계, 좋아하는 것, 그 다음 뭐가 나와 있나요? 잘하는 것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 칸에는 I라고 되어 있고 다 공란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스티브나 로라처럼 작성해 보시고 그 내용을 잘 숙지하신 다음에 안 보고 파트너끼리 대화해 보는 걸로 진행하겠습니다. Talk room으로 가서 서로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죠. Let's go!
Be ready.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33과에서 배우게 될 주요 어휘들입니다. 잘 듣고 따라하시면서 수업을 준비하세요. 선생님, teacher, teacher. 작가, writer, writer.
제빵사, baker, baker. 쓰다, write, write. 소설, novel, novel. 굽다, bake, bake. 가수, singer, singer. 무용수, dancer, dancer.